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현재 머니투데이의 블록체인 인사이트에 출연해서 블록체인이나 코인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는 박재준이라고 합니다. 그, 이 영상은 방송에서 못한 얘기나 이제 조금 더 했으면 하는 얘기, 또 이런저런 시도를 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뉴스 관련된 거, 뉴스를 읽어, 지난주에는 둘러보기 형태로 했었는데 뉴스를 좀 자세히 하나씩 읽어보면서 그냥 틀어놓고 오디오처럼 들을 수 있는, 라디오처럼 들을 수 있는 방식으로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렇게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뉴스 나온 거 중에 이제 몇 가지 있는데, 지금 뭐 여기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쉽게 돈 벌 수 뭐 이런 얘기는 사실 뉴스를 위한 뉴스인 것 같고요. 뭐 싱가포르 아이씨오 기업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 뭐 이런 부분도 어 사실은 아, 이 화면에 잘 안 보이네요. 뭐 이 싱가포르 아이씨오 이 부분이야 나중에 세미나를 듣거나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나오고 확인하는 내용인 것 같고요. 그 블록체인 협회의 이제 거래소 운영위원장으로 안준수 빗썸 경영위원 선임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별로 의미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빗썸 자체가 이 시장에 해줄 수 있는 역할도 별로 없는 데다가 오히려 안 좋은 영향만 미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의 글로벌 빗썸과 또 원래 한국에서 이제 기존 빗썸의 대주주와의 관계도 불분명한 상태고, 인수합병도 좀 말끔하지 못한 상태고, 여러 가지로 뭐 언급할 가치가 별로 없는 내용인 걸로 보입니다. 아, 저는 이제 오늘 이 얘기, 요 뉴스를 한번 읽어보시면 좀 이 뉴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이제 나스닥에서 어, 글로벌 데이터에 비트코인, 어, 이더리움 지수를 추가한다는 내용입니다. 뉴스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뉴스가 길지 않기 때문에 fully 다 읽어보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소 나스닥이 이달 말 자체 글로벌 데이터 서비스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지수를 추가한다. 나스닥은 지난 십일 일 뉴질랜드 주재 블록체인 데이터 및 연구업체 브레이브 뉴 코인과 제휴해서 오는 이십오 일부터 두 지수에 대한, 두 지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고 발표했다. 나스닥은 자사의 통합 데이터 피드인 나스닥 글로벌 인덱스 데이터 서비스 지아이디에스를 통해 비트코인 Liquid Index와 이더리움 Liquid Index 정보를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게 된다고 설명했다. 구체적으로 비엘엑스와 이엘엑스 지수는 각 시장 유동성이 가장 높은 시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개당, 실시간 현물 또는 기준 가격을 각각 미국 달러로 표시해, 표기해 제공한다. 데이터는 삼십 초마다 업데이트된다. 나스닥 측은 두 지수가 국제증권위원회와 국제증권위원회 원칙에 따라 독립적으로 검증된 방식을 통해 산출된다고 설명했다. 나스닥 관계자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비티씨 지수인 비엘엑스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엘엑스는 이천십사 년부터 산출했다고 덧붙였다.
나스닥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분야의 스타트업과 투자자들을 포함한 넓은 블록체인 생태계에 눈에 띄게 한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아, 지난달에는 블록체인 스타트업 업체 심비온트와, 아, 심비온트와 이천만 달러 규모의 시리즈 B 펀딩을 주도했다. 또 지난해 십일월에는 투자관리회사 베넥와 제휴를 맺고 이천십구 년 안에 규제당국의 승인을 받은 암호화폐 이 점 영 선물형 계약 상품을 출시하겠다고 밝히기도 했다. 뭐 다른 뉴스보다는 아, 지금 저는 이제 이, 이게 다른 뉴스하고 또 엮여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뉴스 잠깐 보고 오겠, 오겠습니다. 지금 이제 코인데스크의 지금 페이지 계속 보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하단으로 좀 내리시면 아, 어디 갔냐? 음, 잠깐만요. 어, 아, 여기 이쪽에서 봐야 되겠네. 블록인프레스에 보면 암호화폐 올해 심사 우선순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왔던 기사인데 이 기사도 잠깐 읽어보죠. 어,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암호화폐를 올해 심사 우선순위에 두겠다고 밝혔다. 씨에프티씨가 올해 심사 우선순위를 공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난 십이일 씨에프티씨는 공식 입장을 통해 시장 감시, 스왑 딜러 및 중개인 감독, 어, 위기관리 부문 심사에 암호화폐 관련 심사를 진행하겠다고 발표했다. 심사에는 암호화폐 감시 가능, 중간 이용이 발생할 경우 허용 가능한 형태, 실시간 모니터링을 비롯한, 각, 비롯한 각종 거래 감시 등이 포함된다. 씨에프티씨의 크리스토퍼 지안카를로는 의장은 씨에프티씨에 등록된 시장 참여자들이 규제 우선순위에 따라 적절하게 자원을 투입하도록 디엠오, 디에스아이오, 디씨알 관련 임원과 직원들이 씨에프티씨가 내놓은, 내놓는 안건의 투명성을 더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암호화폐에 대한 씨에프티씨의 공개 발언은 지난해부터 이어져 왔다. 지난해 십이월 대중을 상대로 이더리움 관련 설문조사에 나서기도 했다. 암호화폐의 가능성과 리스크를 파악해 해당 시장에서 법률이 가장 가질 수 있는 영향력을 예측하기 위한 방침이었다. 지안카를로 의장은 지난해 시월 자국에 이미 종이 실물 화폐가 있음에도 제대로 된 통화를 갖지 못한 나라들이 아는 문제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들이 일부 해결할지 모른다고 짚은 바 있다. 뭐 이 얘기야 이제 암호화폐가 처음 태동됐을 때, 그러니까 이제 한 삼 초, 비트코인이 생겨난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만, 최소한 이 붐이 일고 많은 이더리움을 비롯한 이런 화폐들이 주, 이제 시장에 주목을 받으면서 화제가 됐던 그 초기 그 초기부터 나왔던 얘기죠. 여기 마지막 그 기사에 있는 것처럼 아, 자국에 이미, 그러니까 자국에 이미 종이 화폐가, 종이 실물 화폐가 있음에도 제대로 된 통화를 갖지 못한 나라들이 아는 문제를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들이 일부 해결할지도 모른다. 이제 이런 얘기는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좀 더 확대될 거라고 저는 믿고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얘기와 아까 이제 잠깐 어, 짚어드렸던 그 기사죠. 여기 나스닥의 지수 발표하는 거하고 왜 연관지어지냐면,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아무도 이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을 담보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씩 해결되는 분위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 불확실성의 해소라는 측면에서 보면 여전히 느린 걸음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최근 한 일, 이 주자, 일, 이 주간의 기사를 잠깐 살펴보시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제 최근에 이제 에스이씨 위원 두 명이죠. 하나는, 한 분은 어, 퍼스 위원이고 또 다른 한 분은 지금 제 이름이 기억이 나지 않는데, 이제 두 위원이 각각 이런 말을 했어요. 한 위원은 아, 이티에프 결국은 승인될 것이다. 그 시기의 문제고 방법상의 문제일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나 한 게 있고, 또 하나 이제 두 번의 퍼스 위원, 네, 두 번째 퍼스 위원이 낸 그 위원이 에스이씨 위원이 낸 얘기에는 이티에프 이 언급은 없고요. 이제 그거는 이것과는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위원이 얘기했던 건 이겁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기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제공하겠다. 근데 이 가이드라인이 뭐냐면 어떤 방식과 어떤 자금 모집 과정 또는 이 토큰을 통해서 하고 실현하고자 하는 어떤 사업 내용을 보고 어떤 지점부터 우리가 증권으로 간주하겠다라는 가이드라인을 내겠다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메시지는 작년에 나왔던 메시지하고 좀 다르죠. 그러니까 작년에는 아, 이티에프 뭐 이번엔 베네크가 냈어. 뭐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나온 것도 이번엔 캐너코드 제뉴이티에서 또 누구하고 냈어. 뭐 코인베이스에서 뭘 했어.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건과 보류했던 것 자체에 대한 건 by 건으로 보도가 이루어졌는데, 이제 지금 나오는 것들은 어, 이제 언젠간 승인될 것이다. 또는 이 그거보다는 또 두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호화폐가 어느 지점부터 어느 선부터는 우리가 증권으로 간주하겠다라는 가이드라인. 이런 부분들은 불확, 이제 이 암호화폐 시장의 불확실성을 하나씩 하나씩 어, 없애주는 일입니다. 이제 이건 그런 측면으로 봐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임팩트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건 지금 오늘 얘기 드리는 이 나스닥에서 지수 발표입니다. 아직 제도권에서 우리나라는 뭐 일, 이 주 전에 발표한 것처럼 아이씨오 금지 조치를 여전히 어, 고수하겠다라고 <laughs> 발표를 했었는데, 지금 요즘에 그 금지 안 해도요, 단순 아이씨오 형태로는 사기꾼들을 제외하고는 아주 이 scam성 애들을 빼고는 단순 아이씨오 형태로는 자금 모집 안 됩니다.
시장이 어려운 것도 있겠지만 자금 모집이 안 돼요. 지금은 이미 I, 뭐 아이이오도 있고 에스티씨씨오도 있고 에스티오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로, 그러니까 이 기존의 시장의 메커니즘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기존의 아주 효과적이고 글로벌하게 자금을 모집할 수 있는 이 메커니즘을 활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시장에 맞게끔 고도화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에스이씨 위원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이런 불확실성으로 인한 시장 침체기에 여기에 시장 참여자들이 정부나 기타 기관들이 하지 못하는 이런 이제 뭔가 참여를 하지 못하거나 가이드를 내거나 제도적으로 뭔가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이 시장에 필요한 제도와 기술들을 점점 고도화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바람직하게 봐야 된다. 이런 인터뷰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나스닥에서 공식적으로 삼십 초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지수를 글로벌하게 제공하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 또는 여기에 선물 또는 관련된 투자 컨설팅하는 쪽, 매니저, 여러 참여하는 쪽 입장에서 보면 뭔가 행위를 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된다는 거죠. 마치 공식적으로 뭔가 인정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그런 효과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뭔가 출발점이 있다는 거예요. 얘기할 수 있는 출발점. 지금은 뭐 기존에 뭐 그 미국에서 작년에 발표했던 것처럼 뭐 어떤 코인이 뭐 B불을 받았다, C불을 받았다 이런 <laughs> 내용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들이 그동안 데이터를 쌓아왔고 그 쌓아왔던 데이터를 기준으로 지수를 산정하는데 가중치도 정했을 것이고 어떤 식으로 하겠다라는 데이터를 운용하겠다라는 가이드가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삼십 초마다 발표된다 그러면 시장 참여들이 할 일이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저는 이 뉴스, 이 발, 이 방식, 이 컨텐츠가 굉장히 시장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 그러면 이거와 이건 무슨 상관이냐라고 얘기를 하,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뭐냐면 이 상품거래위원회에서는 이미 작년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에 대해서 아, 이건 상품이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인정을 했다기보다 이제 상품이라고 본다라는 입장을 발표한 거죠. 근데 이 뉴스와 왜 연관이 되냐면 코인들마다 또는 상품마다 시-, 올해 심사 우선순위에 두고 계속해서 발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코인에 대해서. 자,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코인을, 이 체인들을 만들고 코인 토큰을 발급한 수천 개의 이 회사들이, 이 커뮤니티들이 어딘가에서는 도장을 받아야 돼요. 이거 거래를 받으려면. 지금은 도장 받을 데가 없습니다. 우리 프로젝트 이런 프로젝트예요 라고 도장 받을 데가 없어요. 물론 이 암호화폐와 체인이라는 것 자체가 자율성에 기반하고 탈중앙이기 때문에 누군가에 의한 인정과 그 인정 가이드 안에서 움직이는 방식 자체는 이 철학과는 위배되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시장이 안착되는 과정까지는, 시장에 적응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이 체인들이 살아야지 그때까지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시장, 기존에 있는 금융시장, 기존에 있는 투자시장과 연계될 수 있는, 연결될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한데, 지금 그 연결 통로에 지수가 발표되고 씨에프티씨에서 이런 심사 우선순위를 만들겠다. 자, 그러면 체인들은 미국을 통한 거래를 하기 위해서 미국, 미국 시장이라는 미국 시장에서 우리 체인에서 만든 토큰이나 커뮤니티의 어떤 활동들이 인정받고 좀 더 시장에 알려지기 위해서 씨에프티씨에 가서 심사를 받아야죠. 그렇게 받고자 하는 체인들이 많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스위스도 이티에프 승인됐고요. 캐나다도 이티에프 승인됐습니다. 작년에. 시장에 반향이 있나요? 전혀 없어요. 그 왜냐하면 그 시장에서는 그게 인증, 그 이티에프가 승인됐다고 하는 게 시장에 파급력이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금융의 본산지인 미국에서, 이, 이 뉴욕에서, 월스트리트에서 이 시장에서 이게 인정이 되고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에스이씨가 계속 이 이티에프를 승인 안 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게 제일 일 번이에요. 거래 관련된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게 일 번이고, 그 데이터 부족한 거 플러스 각각에 대한 scam에 대한 위험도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데이터 부족을 항상 강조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지수가 발표되고 삼십 초 단위로 계속 지수가 쌓여나가는 상황. 그 다음에 씨에프티씨에서 토큰에 대한 leveling을 하든 또는 심사 기준을 발표하든 이런 식으로 해서 토큰마다의 어떤 평가 내용들이 또는 심사 결과들이 발표되는 상황. 그리고 뭐 아직 실효성은 시장에서 방금 이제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토큰에 대한 신용도도 발표하고 있는 상황. 자, 원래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은 탈중앙이고 기존 탈중앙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속한 그 나라의 정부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글로벌 경제에 달러 중심으로 체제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달러 중심 체제로부터의 탈출이기도 하죠. 근데 다시 한번 이 시장이 아직 적응기, 저는 이걸 두 번째 적응기라고 표현하고 싶은데 이제 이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또 한번 그쪽에 dependency가 생기는 상황이 아닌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